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꼭 쓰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하기 위한 필수 관문, 입사 지원서입니다. 한 장의 입사 지원서로 시작해 특별한 인연을 맺기까지. 오늘은 상사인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새내기 청춘들을 만나봅니다. 설 연휴를 앞둔 지난 이월 육일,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삼성 본관 십칠 층 경영대회의실. 단정한 차림을 한 선남 선녀들이 카메라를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오늘은 지난 일월 이일 입사한 스물여덟 명의 신입사원들이 오 주간의 교육을 마치고 부서 배치를 받는 날입니다.
신입사원 다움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신입사원 다움이라는 게 정말 우리 회사에서 현재 시점에 가장 열정적인 사람이 아마 여기 있는 스물여덟 명 여러분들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어야만 되고 좀 활력소가 좀 돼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기대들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살짝 긴장한 모습이긴 하지만 설렘과 기쁨이 가득한 얼굴로 사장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우리 신입사원들. 최고참 선배의 진심 어린 조언대로 상사 부문의 비타민이 되어줄 수 있겠죠?
제가 확실히 분위기 하나는 밝게 만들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더 열심히 보고 듣고 배우는 자세로 신입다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행사가 끝나고 각자의 부서로 향한 새내기 상사인들. 이들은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며칠 후 출근 중인 신입사원 최재영 프로를 만났습니다. 최재영 프로는 지난 팔 일부터 소재사업부 공정소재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공정소재그룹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공정용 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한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최재영 프로가 일찌감치 출근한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일찍 오라고는 말씀 안 하시는데 일찍 와서 먼저 할 일 정리하고 하다 보면 또 그룹분들 오시면 인사드리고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 제일 일찍 왔습니다.
실제로 최재영 프로는 집에서도 빨리 출근하고 싶다는 생각뿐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저는 진짜 출근 빨리 하고 싶고 빨리 하나라도 더 알고 싶고 이런 마음가짐으로 오기 때문에 저는 출근하는 거 아직 행복합니다.
출근이 행복한 신입사원의 오전 루틴은 인사. 이종섭 프로도 최재영 프로의 인사를 받으며 출근 완료했습니다.
일단 셉 그 등록됐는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 다음 주에 오디 그 시험 일정 확정되면 저한테 미리 말씀해 주세요.
출근하자마자 후배부터 챙기는 이종섭 프로. 입사 이 년 차에 접어든 이종섭 프로는 신입사원의 입장과 처지를 잘 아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긴장도 많이 되고 많이 힘들 텐데 사실 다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고 굉장히 씩씩하시고 배우려는 열정이 있으셔서 저도 가르치는데 기분이 좋고 옛날 생각도 많이 나서 가능한 많이 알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배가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은 것이 선배의 마음. 청출어람하는 그날까지 신입사원 속성 과외는 계속됩니다. 신입사원 교육은 오후에도 계속됩니다. 최재영 프로는 손익계산서를 비롯해 속보와 결산을 조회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는데요. 입사 때부터 희망했던 부서의 일원이 된 만큼 하나라도 놓치지 않겠다는 열의가 느껴집니다.
저는 기계공학이기도 했고 또 해외에서의 경험들 그리고 어학을 쓸 수 있는 집합체가 삼성물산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그 사업을 이해하고 더 많이 말할 수 있고 더 많이 설명할 수 있고 이런 사람이 상사인이지 않을까? 제가 하고 있는 품목, 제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아직은 잘 모르지만 앞으로 삼 년, 오 년 일을 하면서 그 품목, 그 사업의 전문가가 돼서 내가 제일 잘 알고 또 그걸 자, 자연스럽게 소개하고 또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꿈입니다.
확실한 이정표가 있는 한, 그리고 든든한 동료가 있는 한, 우리 신입사원들의 성장 가능성은 무한대라고 할 수 있겠죠?
판교에 있는 거래선과 오늘 제품 수출 관련해서 협의할 사항이 있어서 최재영 프로 데리고 미팅 나가고 있습니다.
뭐 가서 명함도 주고받고 벌써 분들이랑 이야기하면서 그 신뢰관계를 위해서 그럴 생각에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입사원은 전문 상사인이 되어갑니다. 매사에 성실하게 임하고 배우고 질문하고 공부하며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신입사원들. 이들에게 오늘 하루는 미래의 나를 위한 자양분이 되어줄 겁니다.
오늘 하루도 배워간 게 있었고 특별히 외근도 갔다 와서 남다르게 또 의미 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멋진 글로벌 상사인으로 거듭날 신입사원들의 앞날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